가 있는데? 어? 주말이긴 한데 어차피 내가 문자 보내면 니네 살아남을 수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집에 딱 도착할 때 맞춰서 띵동 하면은 뭔가 집안 분위기 흐름이 다를 수도 있어. 어? 내가 이런 거 있잖아. 말은 아 다르고 어 다르다고. 내가 말을 좀 굉장히 편안하게 보내면은 아 그런가 보구나. 너 숙제 안 했다며? 어 이럴 수 있는데 갑자기 말투가 어머니 애가요 도저히 말 안 듣습니다. 막 이러면서 이렇게 보냈어. 그리고 갑자기 딱 보자마자 읽으면서 부들부들 거리면서 야 일로 들어와, 방으로 들어와 이러면서 다를 수가 있어. 물론 안 그러시겠지. 주말인데.
아, 그것보다 더 하죠.
어?
그것보다 더 하죠.
그거보다 더 하려나? 야 일로 다 가면서 막 할 수 있나? 자, 일단 인수정리 봅시다. 자, 인수정리라고 하는 거는 나머지가 영인 거예요. 알겠죠? 자, 나머지가 영인 거예요. 그럼 아까 우리 아까랬나? 저번 시간에 했던 건 나머지 정리 갖다 쓰면은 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딱 나눴어. 알겠지? 그때 몫이 썼고 원래 나머지가 있었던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맞아요.
근데 얘는 나머지가 얼마인 거냐면 영인 거야. 알겠지? 얘는 나머지가 영인 거야. 그래서 요 식은 이렇게 쓰는 거랑 좀 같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말이랑 똑같고 이 말이랑 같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말이랑 똑같냐면 <clears throat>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는 거 맞죠? 그죠? 인수로 갖는다. 또 다시 말하면은 또 어떤 말이랑 같냐면은 이거랑 똑같지. 어떤 거랑 똑같냐면 이게 이 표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에프알파는 영이다. 이 말이랑 똑같습니다. 알겠죠? 앞으로 가장 많이 볼 게 어떤 걸 많이 볼 거냐면은 뭐 나누어 떨어지는 거 말고 이 두 가지를 조금 많이 보실 거예요. 표현 관계에 있어서. 특히 어떤 경우를 많이 볼 거냐면 요 경우 있죠. 요 경우의 표현 방법을 조금 많이 볼 거야. 그러면 에프알파가 영이라는 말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지니까 요 연관된 식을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이거 가지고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요. 자, 문제는 바로 볼게요. 어떤 걸 봐야 조금 우리가 괜찮나 보면은 이 차식으로 볼까? 어, 백육십오 번 보면 얘가 이런 느낌이죠. 바로바로 얘는 문제를 보면서 같이 해결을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x에 대한 다항식이 라고 돼 있는 거 맞죠? 자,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요렇게 돼 있는데 얘를 얼마로 나누냐면은 자, 눈으로 인수분해하면서 가죠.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라고 돼 있는 거 맞지?
네.
그때 몫이 큐엑스인데 나누어 떨어진다니까 나머지가 얼마인 거야?
영.
영이 되는 거 맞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끝났네. 항등식이니까 그냥 집어넣을 수 있는 게 두 개야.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이일 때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얼마예요?
영.
영이죠. 자, 일 집어넣으면 x는 일이니까 얘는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얼마예요?
영.
자, 이거는 쉬우니까 한번 구해볼까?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에 있는 식 나란히 빼주면 되는 거 맞죠? 자, 그럼 a라고 하는 애는 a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얼마가 나와요?
네. 칠.
칠 나오는 거 맞죠? 그럼 b라고 하는 애는 얼마가 나와야 정상일까? 육이 나와야 되는 거 맞죠?
네.
자, 여기랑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영이 되려면 b는 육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a 마이너스 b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삼 번이네요. 마이너스 십삼이 나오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런 방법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표현 방법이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백칠십삼 번. 자, 백칠십삼 번도 볼까요? 터프라고 돼 있는데 백칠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다항식이 뭐로 나눠 떨어진대요?
어, x
여보세요?
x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네, 맞아요. 오, 갑자기 그거 하는 줄 알았어. 합천군 줄 알았어요. 어, 얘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얘가 x 마이너스 얼마예요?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고 한 거 맞죠? 자, 나눠 떨어질 때 그때 몫이 뭔지 몰라.
네.
일단 문제가 발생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집어넣을 수 있는 거는 얼마예요?
일.
일 하나뿐이 없어. 그치? 집어넣을 수 있는 건 일 하나뿐이 없는데 미지수가 몇 개야?
두 개.
어, 그럼 어떻게 할까? 일단은 아무 생각 없이 뭘 해주면 돼? x에다 일 집어넣어. 알겠지? 모르면 일단 집어넣고 관찰해. 자, x에다가 일을 먼저 대입을 해볼게요. 자, x에다 일을 대입해주면은 얘는 지금
일 플러스 a. 영.
얘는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네.
자, 그러면 하나의 문자에 관해서 관찰을 좀 해보는 것도 좀 괜찮아. 알겠지? 자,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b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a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얼마예요?
육.
육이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죠? 그리고 다시 집어넣고 관찰을 해보지 뭐. 알겠죠? 다시 관찰을 해보면 얘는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얼마가 나와요? 육 나오는 거 맞죠? 맞습니까?
네.
얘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얼마예요?
큐.
요렇게 된 거 맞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큐엑스를 구해.
큐엑스를 구해요? 큐엑스를 구하려면은 여기 a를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는 게 a, b에 뭘 구하라 했어?
고.
곱으로 구하라고 하는 거 맞죠?
네.
그치? 자, 그러면은 곱으로 구해야 되는데 지금 구해지지가 않아. 그럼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나?
얘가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 맞춰서 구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잘 모르겠으면 여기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알겠지? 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얘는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얼마야? 일이지. 자, 삼 차식 나와야 되니까 얘가 이 차 갖고 있는 거 맞아?
네. 네.
플러스 알파라고 이렇게 살짝 써볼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얘만 힌트로 주어져 있으니까 쟤를 관찰해주면 돼. 여기서 x 앞에 있는 계수만 보자. 알겠지? 자, x 계수니까 여기죠?
네.
맞아요? 요렇게 나오는 거 맞아? 아니야? 자, x의 계수를 보면 되니까 x의 계수는 일 마이너스 이 알파죠?
맞아요. 네.
맞습니까? 얘가 마이너스 얼마가 나와야 돼? 칠이 나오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야?
맞아요.
어, 왜 근데 아닌 눈빛을 보내? <laughs> 얘가 지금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이죠? 그럼 알파는 얼마가 나와? 사가 나오는 거 맞아?
네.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알파가 사가 나왔으니까 여기 있는 값이 얼마가 나와요? 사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 맞죠? 어, 그럼 얘가 사가 나왔으니까 이제 뭐 해주면 된다? 계수 비교를 해주면 돼.
비교.
자, 첫 번째 거 한 거는 수치 대입법을 하고 마지막에는 계수 비교를 한 거야. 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없다.
없으면은 계수를 비교해줘야 되는데 계수 비교하기 위해서 이 큐엑스를 내가 일 차식으로 이렇게 간단히 쓰고 여기서 계수를 비교하면서 하나씩 맞춰준 겁니다. 알겠죠? 그럼 내가 A 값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겠죠? 자, 그럼 x를 일단 요렇게 됐는데 그럼 A 값을 좀 구해볼까? 쓴 김에. 자, A 값을 구하려면 x제곱의 계수 봐야 되는 거 맞죠?
네.
자, x제곱의 계수를 먼저 봅시다. 자, x제곱의 계수는 자, 요렇게 요렇게 하면 x제곱의 계수니까 사가 있죠.
네.
요렇게 요렇게 하면 그 다음 요렇게 요렇게 하면 x제곱의 계수 있는 거 맞죠?
네. 네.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인 거 맞아요?
네.
더 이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얘가 계산하면 이죠? 그럼 a 값이 얼마라는 거야?
네. 이.
이가 나온 거고 b의 값은 얼마가 나왔다?
네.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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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그래서 a는 이고 b는 사가 나왔으니까 둘이 곱하라고 하니까 거기 정답이 얼마예요? 팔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됐죠?
네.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간단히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백칠십오 번도 하나 유형 볼게요. 유형별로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왜 갑자기 자려고?
아니, 귀여워요.
슬슬슬 준비를 하는데? 어? 지, 지수가 이제 슬슬슬 잘라고 준비를 한다. 어? 아, 이제 좀 자볼까? 설명 어느 정도 반 정도 들었으니까 이제 동면 준비를 한번 해볼까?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지수가 딱 잘 때쯤에 이제 계속 존다? 그 다음에 얘가 딱 깰 때쯤에 이제 가운데 자리에서 슬슬 존다?
아니에요. 저 진짜 저번 시간 처음으로 들었어요.
맞아?
네.
아, 항상, 항상 뭐만 하면 다 처음이래. 어, 또 쌤 처음인데요?
도대체 처음이 아닌 사람은 누구야? 어? 처음이 아닌 사람은 누구야? 저 한 번 졸았는데요? 이런 거지. 자, 백칠십오 번은 다음식 이렇게 돼 있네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x, 요것도 인수분해 돼 있는 걸로 바로 쓰죠. 자, 요렇게 나눴대요. 자, 요렇게 나누어 떨어질 때 떨어지니까 그냥 뭐 요 정도만 간단히 써주시면 괜찮아. 그죠? 문제에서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 자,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애들이 좀 당황하더라고. 자, x로 묶고 보면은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 맞죠?
네.
그때 몫이 얼마인지 모르는데 나머지 구하라니까 일 차 나오는 거 맞겠죠?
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봅시다. 자, 그러면은 간편하게 문제에서 구하는 거 그대로 하면 돼. 전혀 어려운 거 없어. 자, 여기서 두 가지를 구하고 갑시다. 알겠죠? x에다 이를 집어넣어봐. 자, 그럼 에프 이라고 하는 애는 이 나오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x에다 일 집어넣어봐. 자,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의 값은 얼마가 나와? 이가 나오는 거 맞죠? 바보 아니지? 집어넣으면 얘가 넘어오면 전부 다 얼마야?
이,
이가 되는 거 맞죠? 그치? 얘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제 다 됐네. 자, 여기서는 쌤 어떻게 해요? 여기 두 개 구한 거 일부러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f 얼마일까? 이.
이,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f 얼마일까?
일.
어, 당황할 필요가 없어. 알겠지? 위에서 구해진 거 차근차근히 집어넣기만 하면 돼. 자, 그럼 x에다 얘는 영을 집어넣을게. 자, x에다 영을 집어넣으니까 에프 이죠?
응.
얘가 이에이 플러스 얼마가 나와?
이,
b가 나온 거고, 얘가 지금 어차피 이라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자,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을 거냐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 거야. 알겠지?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 다 날라가고 얘는 얼마가 돼요? 이렇게 써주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얼마야?
이,
얘가 또 이렇게 된 거 맞죠? 자, a랑 b 값 구하라니까 뭐 얘는 한번 해볼까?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에 있는 식 뭐 해주면 될까? 빼주면 되는 거 맞죠? 자, 그럼 a는 얼마가 나오냐면 영이 나와요.
네.
그죠? 네? 빼봐요. 사라지죠? 삼 에이는 영이야. a는?
영.
알겠지? 어, 초시계를 해놓고 해야겠어. 이게 연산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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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버퍼링이 좀 있네. 알겠지? 자, 그럼 a가 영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b가 얼마가 나와요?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요렇게 계산해 주시고, 나머지 구하라 그랬으니까 b는 이다 라고 보시면은 괜찮겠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관찰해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이 차로 나눈다고 해서 반드시 나머지가 일 차라는 보장은 없다. 실질적으로 구해봤더니 상수가 나왔어. 알겠죠? 그래서 그거 이하다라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자, 이제 조립제법. 앞에서 사실 했지, 조립제법은.
네.
그래서 넘어가려고 하는데 어, 어려운 것만 좀 해볼게요. 자, 백팔십사 일 번 볼게요. 백팔십일 번. 자, 백팔십일 번을 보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여러분은 쭉 그냥 보시고 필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집에 가서 다시 풀어보는 것도 좀 괜찮아. 알겠지? 왜냐면 이렇게 하고 너네들이 푸는 시간 줄 테니까 좀 풀어보시면 돼. 자, 문제 보면은 자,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엑스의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고 돼 있는 거 맞죠? 자, 얘를 얼마로 나눴대요?
네. X 플러스 이분의 삼.
어, 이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한 것이다 라고 돼 있는 거 맞죠?
네.
자, 그러면 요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했는데 얘가 이, 이거 우리 많이 나왔던 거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얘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나머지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
어, 근데 문제에서 원한 거는 얘를 얼마로 나눈 걸 원하는 거냐면 이엑스 플러스 얼마예요?
삼,
어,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눌 때라고 한 거 맞지?
네,
네.
내가 조립제법은 x 앞에 계수가 얼마일 때만 쓸 수 있다?
일,
일일 때.
그치. 그래서 얘가 일일 때만 쓴 거야. 앞에 있는 계수가 항상 얼마를 유지해야 되냐면 일일 때만 써야 돼. 쌤, 그러면은 얘로 나눌 때는 어떻게 해요? 라고 하는데 착각을 애들이 많이 하는 이유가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 똑같이 거기는 조립제법대로 집어넣으면은 몫이 똑같을 수가 없어. 알겠죠? 집어넣는 숫자는 똑같지만 나누는 지금 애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몫은 다릅니다. 알겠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잡아주면 되냐면 여기서 변형시켜주면 돼. 그래서 앞에서 했던 거 그대로 연기한 거야. 저희 공통으로 뭐가 들어있을까?
이,
이.
그치, 이가 있으니까 이로 묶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얼마예요? 사죠. 자, 곱셈은 교환 법칙이 가능하니까 얘네들이 곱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다.
다,
그럼 얘를 여기다가 탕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네.
그죠? 그럼 나머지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얼마야? 사가 되는 거 맞죠? 어, 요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십이니까 문제에서 원한 거는 얘를 이걸로 나눴을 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뭐,
몫이 되는 거고 얘가 뭐가 되는 거다?
나머지.
나머지가 되는 거다. 요렇게 간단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머릿속에서 딱 기억할 건 이거야. 아, 조립제법은 x 앞에 계수가 일일 때만 쓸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쓰는 애는 이렇게 된 거고 문제에서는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구하라고 하면 이걸 가지고 내가 변형을 시켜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어, 요렇게 보시면 되고 눈이 슬슬슬 졸려가거든? 큰일 났네요. 어? 여기까지 하고, 아니 여기 말고 백팔십육 번 봅시다. 여기까지 하면은 인수정리의 유형이 딱 끝나는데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가 집중력이 한 십오 분 정도뿐 못 가네요. 그죠? 그치, 그럴 수 있어.
저 안 졸린데요?
나도 안 졸린데? 너, 너, 은선아.
누구라고 얘기 안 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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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은선이 실망이다.
야, 은선이가 제일 똘망똘망하게 있었어. 니네 둘만 막 눈이 풀려가면서 어, 아, 여기 척추가 이렇게 막 뿌듯하지 하면서 막 어? 트위스트를 치는데 어? 그냥 은선이 음, 음 이러고 그냥 그냥 꿈뻑꿈뻑 하고 있었지. 어?
자, 백팔십육 번 볼게요. 아, 백팔십육 번을 보는 게 좀 더 현명한 건가? 어떤 걸 볼까? 음...
음, 백구십일 번이요.
백구십일 번이요? 자, 백구십일 번 보죠. 자, 백구십일 번 보면 요렇게 볼게요. 싫어요, 백구십일 번. 집에 가서 니네가 한 번 정도 풀어봐야지. 어려운 거 나한테 다 풀어달라고 하지, 그치? 백구십일 번 말고 음... 몇 번을 풀까? 일단은 가볍게 백팔십육 번 볼게요. 여기는 한 두 개 정도 풀어줄게요. 자, 봐봐요. 자, 백팔십육 번에서 내가 인수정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요 표현 방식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네.
그죠? 요 표현 방식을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돼. 자, 일단 에프엑스가 몇 차식이라고 돼 있어?
삼 차식.
어, 얘가 삼 차야. 자, 삼 차라고 돼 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데 요 표현을 잘 보시면 돼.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이 삼이죠.
네,
네.
자, 에프 일도 얼마예요?
삼,
삼이 나왔고 그 다음 에프 이도 얼마가 나왔어?
삼.
삼이 나왔지. 요걸 잘 봐야 돼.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더니 삼, 일도 집어넣었더니 얼마?
삼,
사, 아니, 삼.
이도 집어넣었더니 얼마? 자, 인수정리 잘 기억해봐.
삼,
에프알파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얘를 갖고 있던 거 맞죠?
네.
네,
자, 그러면 얘는 영이 아니지만 다 전부 다 식을 집어넣었더니 얼마가 나왔어?
삼.
삼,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내가 에프엑스라고 하는 식을 뽑아내야 돼. 어떻게 뽑아내냐면은 이런 식으로 뽑아내도 괜찮아. 잘 모르겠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은 아니고 삼이라고 써야겠죠. 플러스 삼 이렇게 쓰고, 알겠어? 요렇게 쓰는 게 힘들면 요렇게 쓰는 게 힘들면 어떻게 쓰는 것도 괜찮냐면은 이걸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 이게 조금 힘들다 라고 하면은 얘를 이렇게 봐도 괜찮아. F 이렇게 봐도 괜찮고, 얘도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삼은 이렇게 봐도 괜찮고, 얘도 이렇게 봐도 괜찮아. 그러면 너네가 좀 더 보기 편한가?
네.
마이너스 일, 일, 이를 집어넣었더니 전부 다 영이 됐다. 아, 그러면 이걸 가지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은 그지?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얼마? 이를 인수로 갖는다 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서 이제 모의고사 문제 이런 걸 풀면은 요런 걸 이제 기본적으로 이 표현이 요런 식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다. 요런 거까지 뽑아내는 게 일단은 기초적인 거야. 알겠지? 그럼 내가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으니까 여기까지 썼죠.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에프엑스를 뭘로 나눴대요?
X 플러스 이.
그치. 그러면은 굳이 이거를 나는 원래 이렇게 안 쓰는데 너네가 써 이해가 안 되니까 이렇게 쓴 거고 나는 여기를 넘겼어, 보통은. 알겠죠? 이걸 보통 넘겼으면은 안 써도 돼. 넘겨서 안 써도 되는데 왜냐면 문제에서 F 얼마를 구하라고 하니까 얘가 있으면 좀 짜증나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는 F 마이너스 이가 나머지 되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집어넣으면 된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이.
아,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인데 어, 얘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아, 마이너스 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얼마예요?
사.
자, 그럼 얘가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얼마가 나온다?
십이.
십이에다가 얘를 넘겨오면 돼요. 알겠죠?
네.
요렇게 된 거니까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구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요 식 있죠?
네.
여기 있는 요 식, 요걸 가지고 얘를 뽑아낼 수 있냐 없냐, 요게 핵심 포인트니까 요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내가 그래서 인수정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표현 방법이 아마 이거지 않을까 싶어. 알겠죠? 이 차 방정식 가서도 많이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음 백구십 번을 어, 백구십 번도 똑같잖아요. 그죠?
네.
니네가 보기엔 달라 보이나?
똑같네요.
네, 똑같을걸요? 알겠죠? 그러면은 잠깐 여기 영상 촬영은 여기서 잠깐 끊고 여러분이 백구십 번을 한번 해보시겠어? 백구십 번을 한번 해봐요. 똑같은 문제니까.